하나님의 말씀 호세아 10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절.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밭 이랑에 돋는 독초 같으리로다. 사마리아 주민이 벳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렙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제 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기브아 시대로부터 범죄하더니 지금까지 죄를 짓는구나. 그러니 범죄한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어찌 기브아에서 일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원하는 때에 그들을 징계하리니 그들이 두 가지 죄에 걸릴 때에 만민이 모여서 그들을 치리라. 에브라임은 마치 길들인 암소 같아서 곡식 밟기를 좋아하나 내가 그의 아름다운 목에 멍에를 메우고 에브라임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갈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뜨리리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너희는 악을 밭갈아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내가 네 길과 네 용사의 많음을 의뢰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네 산성들이 다 무너지되 살만이 전쟁의 날에 벳아벨을 무너뜨린 것 같이 될 것이라. 그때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너희의 큰 악으로 말미암아 베델이 이같이 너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녕 망하리로다. 아멘.
신앙의 순수함을 유지한다는 것은 어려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신명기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당부하시는 이유는 그것이 약속의 땅에서 그들이 번영을 누리고 그 다음에 그들의 삶 자체가 안연할 수 있는 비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에서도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과 우리는 은혜의 관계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 멈출 수 없는 사랑, 그 가사 혹시 기억나십니까? 멈출 수 없는 사랑, 끊을 수 없는 사랑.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랑 앞에 서 있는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은 한 가지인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안에 머물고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열매를 많이 맺으리라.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삶의 법칙이고 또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부요함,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선물이 바로 그런 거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슬픈 거는 인간은 이 하나님의 복의 법칙에 따라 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두 마음이라는 말이 등장을 해요. 너희가 두 마음을 갖고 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의 순수함을 잃고 두 마음을 품었던 이유가 놀랍게도 삶이 너무 풍성한 거예요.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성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하나님이 복을 주셨어요. 여로보암 2세가 통치하던 그 시대는 마치 솔로몬의 시대같이 국토도 영토도 넓어졌고 경제적으로 아주 번성한 그런 시기. 그런데 그렇게 번성한 그 시기에 도리어 바알 숭배는 크게 달할 정도로 아주 심한 그런 시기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복을 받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해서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해야 할 터인데, 복을 받아서 손에 쥔 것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 내 눈은 산만해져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내 손에 움켜쥔 그것들에 미혹하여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인간은 본디 풍성할수록 산만해지고 마음이 나누는 DNA를 타고났는지도 몰라요. 호세아 2장에서 하나님께서 번성할수록 풍성할수록 하나님을 떠나는 그들을 위해서 그들을 설득하여 광야로 데려가신다 그러잖아요. 하나님과 나만이 남아있는 그런 시간, 내 손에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그 시간, 그때야 비로소 인간은 하나님을 찾는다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형통하고 평안할 때 하나님을 찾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때는 하나님을 다 잊어버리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내 삶 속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 비로소 내 손에 가장 소중하게 생각했던 그것을 빼앗기는 그 순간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찾는다. 이스라엘이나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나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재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라. 보물을 하늘에 쌓으라는 거예요. 왜? 그래야 우리 시선이 보물이 있는 그곳, 그곳을 쳐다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이게 인간의 원죄라는 거죠. 오늘 하나님은 그 얘기를 들려주시는 거예요. 뭐 광야로 데려가리라, 내가 너에게 벌을 내리리라. 같은 말이에요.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고 진정 내 삶의 복의 근원이 어디인지, 오늘도 내 삶을 인도하시고 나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광야, 벌, 심판이란 도구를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근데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징계를 내리시면 돌아와야 되잖아요. 근데 오늘 이스라엘을 보세요. 마음이 뒤틀려 있어요. 하나님께서 제단들을 다 회파시키거든요. 주상을 허십니다. 베다인의 송아지를 전리품으로 빼앗기게 하시는 거예요.
그 우상은 스스로도 구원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 그렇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슬퍼합니다. 송아지를 빼앗겼다고 슬퍼합니다. 뭐 때문에 울어야지 돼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떠난 것 때문에 울어야 돼요. 근데 이 사람들은 마음이 뒤틀려서 송아지 빼앗긴 것 때문에 울어요. 두 번째는 왕들을 심판하세요. 거듭된 반란 끝에 수없이 왕들이 섰다가 사라지고 섰다가 사라지고 그래요. 사마리아 왕들은 마치 물 위에 있는 거품 같다 그러시잖아요. 물 위의 거품이 푹 일어났다가 금방 사라지는 것처럼 왕조가 선듯하면 무너지고 선듯하면 오죽하면 어떤 왕은 7일 만에 무너지기도 하고 그래요. 이스라엘 말기에 그 왕국의 모습이 그랬다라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 왕들은 거짓말, 헛된 말, 언약을 세우고 재판은 바디랑의 독채와 같이 불공정만 가득해요. 재판이 온전하지 않으면 나라 근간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들은 알고 있어요. 그것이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 하나님의 징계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잖아요. 이렇게 얘기해요. 왕이 없으니 왕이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겠는가? 진정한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께 돌아와야 되는데 왕 없다고 탄식하고 있어요. 하나님 떠난 것에 대해서 슬퍼해야 되는데 금송아지 없다고 슬퍼하고 있어요. 또 모든 산당 제단을 비롯한 모든 것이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무성한 폐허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런 아픔을 겪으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정상이잖아요. 그들은 통회하며 나오지 않아요. 8절에 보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의 무너지라 하리라. 그냥 이 순간만 면하면 좋겠어. 하나님 보기 싫어. 그러니까 산이 나를 가로막았으면 좋겠어. 작은 산이 무너져서 나를 덮었으면 좋겠어. 요한계시록에 똑같은 얘기가 나오거든요. 하나님이 심판해서 고통이 심해. 그러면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잖아요. 그러지 않는 거예요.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혀를 깨물면서까지 하나님을 저주하고 그런단 말이죠. 우리랑 비슷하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떠나신 것이 아닌가 해서 안타까워야 하고, 내가 소중하게 여겼던 그것을 빼앗길까 봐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보고 우리가 돌아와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은 어미하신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들은 악을 밭갈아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의 침략을 당하게 하시고 모두가 종이 되도록 만들 거예요. 용사의 많음만 의뢰하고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은 그들에게 그 용사들이 아무 쓸모없이 없도록 그냥 요란한 전쟁이 일어나서 결국 그들이 멸망할 건데 15절에 보면 이스라엘 왕은 새벽에 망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새벽은 희망을 상징해요. 어둠 끝에 찾아오는 희망. 새벽에 왕이 망하는 것은요, 아무런 희망이 없어요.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면 우리는 아무런 희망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막을 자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신 분이잖아요. 열면 닫을 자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는 게 우리 하나님이신 거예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주님께서 고치시면 우리가 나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구원하시면 우리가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결심하시면 그 결심 막을 자가 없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게 하나님의 엄해로우심이에요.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본심이 오늘 등장하죠. 12절이에요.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두 마음을 품고 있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많은 그런 인간들이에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수록 하나님께 점점 멀어져가는 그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안타까워서 그것을 뺏을 결심을 하세요. 그러면서도 마지막 순간에도 하나님은 주저하시는 거예요. 돌아오라, 돌아오라. 마침내 여호와께서 공의를 비처럼 너에게 내리실 것이다. 지금이 여호와를 찾을 때라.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는 거예요. 내 묵은 땅을 다 뒤집어 엎어서, 죄악으로 가득한 내 마음을 다 뒤집어 엎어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런 마음들을, 것이 많은 그 마음을 다 뒤집어 엎고 하나님의 공의를 심고, 그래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인애의 열매를 누리라.
심판 중에도 희망을 남겨두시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겠다고 결심하기만 하면, 그러면 하나님은 공의를 비같이 내려주시는 거예요. 내 삶 속에 억울함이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실 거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앞에 할 것은 한 가지뿐인 거예요. 본질로 돌아서는 거예요. 내가 누리는 모든 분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물질이든 우리 자녀든 내 부모든 내 환경이든 이건 다 하나님께 내게 잠시 맡겨준 것뿐이에요. 우리 가정의 달 지나면서 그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자녀는 내 소유가 아니야. 잠시 맡은 것뿐이야. 오직 우리가 바라볼 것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잊지 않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내가 번성하면 번성할수록 그 주신 은혜 감사해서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거예요. 감사로 제사를 지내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그러시죠. 감사는 선택이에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하마터면 죽을 뻔하고 아내가 죽음과 사투를 벌이고 이런 과정을 지나면서, 아, 감사는 어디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선택하는 거구나. 감사를 선택하면 또 감사가 보이고, 감사를 선택하면 또 감사가 보이고, 오늘 내 삶 속에 찾아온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할 때 하나님은 나를 또 다른 감사로 인도하시고 또 다른 감사로 인도하셔서 내 삶이 너무나 풍성하고 아름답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죽을 것 같아 보이지만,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 상황에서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감사를 선택할, 그게 믿음이라는 것. 오늘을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손길을, 그것을 내 삶 속에 끌어들일 수 있는 것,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그분을 도와드릴 수 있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회개하고 돌이키는 거죠. 내 마음을 갈아엎는 거예요. 의심하고 불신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보다 더 무엇인가를 사랑하려고 했던 그 완고함을 다 갈아엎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인애를 가득 거두게 되리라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그래서 오늘도 나에게 심판하시기로 결심했던 그 마음조차도 다 하나님 내려놓게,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주는 우리가 되기를 하나님 오늘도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나 우리나 다를 바 없어 번성할수록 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는데 번성할수록 하나님 잊어버리는 저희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깜빡깜빡 잊고 그것 잃어버릴까 봐 아까워서 아둥대며 사는 것이 우리라는 것을 또다시 고백을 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묵은 마음들을 다 기경하고 오직 주님의 그 공의를 심고 주님의 인애를 거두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